근데 듀오에선 이 갈릴 세팅이 최강이네.
맞죠?
이거보다 더 좋을 수가 없네.
세팅도 꽤 추천해 해볼 만한 세팅이에요. 이거 유튜브가.
듀오 맞춤 추천으로 이거 1등 하면은 영상 만들 수 있겠다.
네. 네. 오, 미치.
오, 씨, 무서워.
공격, 공격! 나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Double kill.
나이스.
밑에서 있었어. 한 마리 더 있어, 밑에. 문 열고 있겠다. 오니? 올라오면 안 되는데? 올라오지 마. 오케이, 안 올라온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깜빡 좀 메고 갈게요.
어.
가자!
Triple kill.
선배.
나이스. 오, 야, 킬러 방금 먹었어. 진짜 정확히 우판 세팅 맞네요. 방패! 잡을 수 있는데 이러면? 안 끼어서? 아야. 아.
전장의 지배자.
<laughs> 아니, 귀엽네.
<laughs> 친구 지켜주려고. 의리남이었다, 의리남. <laughs> 귀엽네. 와, VLK로 다 잡았네. 개꿀.
Anyone need this?
갈릴.
가자. 옆에 상점이 없어요.
머리 보였어.
정석적으로 뚫죠.
계단으로?
네. 네, 저지탄 아킴보 맛을 보여주마. 일단 외방 좀 볼게요.
네, 저지탄 VLK 맛을.
제가 정보, 아, 잠시만.
아이.
정보 뿌렸어요? 막을 거예요.
전멸, 와. 공습 개 좋았다. 개 나이스.
왜 급하게 나가려고 해요? <laughs> 말하려는데.
<laughs>
아니. 아우, 똑같네.
아니, 나 섬광 뿌리려고 그러다가 지뢰 밟았어.
저 좀, 안 쏘겠지? 아,
오, 나이스. 혼자 다 잡았네.
돈 왜 이리 많아?
돈 왜 이리 많아? 근데 듀오에선 이 갈릴 세팅이 최강이네.
맞죠?
이거보다 더 좋을 수가 없네.
세팅도 꽤 추천해 해볼 만한 세팅이에요. 이거 유튜브가.
듀오 맞춤 추천으로 이거 1등 하면은 영상 만들 수 있겠다. 오호, 경찰서. 우리가 죽인 데 다시 돌아왔네. 경찰서 죽이러 갈까?
뭐야 저거.
그러네. 도망간다.
Nice! 근데 쟤 얘 까빠가 없었던 것 같지 않아?
와, 근데 이거 진짜 좋다.
까빠 까지는 거 있었어?
아니요, 깜빡 있었어요.
어.
빠졌어요, 저한테.
아, 그래 나한테 까빠펑이 안 보였구나.
이거 점프한 것 같은데? 이거 얘네들이다.
아, 그러네.
거리상.
뒤에 굴라그?
아까. 람보 옆에 내렸다.
그러게.
바로 옆에. 그거. 내린 거예요?
전멸.
바로 밑에.
그러네.
나이스. 하나는 내 밑에. 어디 가노?
Nice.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앞에 차, 앞에 차.
이거 하게. 이쪽으로 오나?
왼쪽 햄버거집.
내가 잡을게요. 하나 쓰러짐. 그러면.
Nice.
와, 칠 뻔했다.
오호호. 너무 강한 조합이다. 줌속이 빠른 쌍갈릴이라니. 너무 사기잖아?
아씨.
헬기 걸렸네?
네, 그 앞에 살렸음?
확인. 어, 뭐야! 내 앞에!
어디요?
여기! 이게 VLK다, 자식아.
Traía escopeta, me.
하나 어디 있었어요?
모르겠어.
뒤에 쏜다. 아, 내 뒤에 있네, 저기. 네. 우리 왔던데.
왜, 꼬만티 했는데, 꼬만티? 안 보이는데? 나 기절 맞았는데, VLK 한 방에 죽였어.
네. 너,
그냥 우리 천사들 자러 갈까?
무시하죠? 쟤 내렸네요.
무인 하나 더 사놨어.
아까 그 쟤들 헬기 애들인데.
그러네. 헬기 멀리 안 갔네? 원래 코장스는 도망가야 돼. 저 그건데. 뭐야, 뒤에 버기 뭐야? 우리 쪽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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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 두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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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개.
Double kill.
전멸.
나이스.
경찰서? 나보다 위로 뜨는데?
얘들 좀 패다 가야겠다.
트로피!
트로피 떨어.
아씨.
오른쪽 끝에 있다. 애들. 앞에 올라오면 얘기죠. 아, 나 어디야, 너.
Double kill.
나이스.
컷. <laughs> 비행기 개쎄.
오. 아, 저 위에 보겠다.
와, 아파트.
네. 저거를 잡아야 돼요, 먼저. 네. 저도 투척 없는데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 기회가 있어서. 아, 올라가 봐.
오케이. Body check. 클?
클리어.
뭐야, 어디 갔어?
점프 뛰었네?
적발견.
뭐야, 다른 각. 공원.
자. 오, 버스?
버스 안에. 전멸.
잠깐만.
우리 빨리 건너야겠다.
아, 위에 스나 소리.
이 넘어, 이거 여기 넘어서.
네. 오, 바로.
바로 위에도 있어. 이거 오른쪽 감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감아야 돼. 씨, 저거 스나. 아, 여기 우리 보고 있어. 해봐, 여기. 주유소.
아, 나이스. 나무, 나무.
와, 까빠펑인데? 쟤 찐피야?
정밀공세. 너무 안 돼?
쓰러진 거 내가 확 못 쳤거든?
여기 있다. 반짝 보였어요?
아, 우리 그냥 주유소 닦아버릴까? 주유소?
아, 저기서 쐈구나. 오케이.
여기.
2층?
까바펑! 내려왔어.
네.
뒤에 쏜다. 빨리 가서 이거 밀어야겠다. 전멸!
나이스.
이제 뒤 봐야겠다, 다시.
살짝 전진해도 되겠는데?
뭐야, 굴라그.
잠깐만.
아, 뒤에 화컷을 하나도 못 치고 와갖고. 하나 까바펑.
제가 잡았어요.
카우팔인가?
너무 그래. 멀어요. 나이스.
하나 컷.
들어왔다, 나.
나이스. 와.
좆될 뻔했다.
오, 씨.
오, 머리만 내밀고 쏘네. 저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농장. 오케이. 나 좀 멀어? 나이스.
하나, 잠깐만. 하나 저기 있다. 집에 존버.
여기 주핑. 나 좀 멀어. 아직 70m. 혼자 가능?
운전매. 뭐야? 바로 앞에 강했다. 하다.
전멸.
나이스.
와, 깜짝 놀랐네.
또 돌려, 또 돌려.
유비가 왔는데 유비 뒤로 나왔어.
아, 얘네들이 뺑뺑 돌아요, 계속. 어우.
씨. 여기 주핑 잘라야겠는데?
감금 되겠다.
우리 쪽 감는다, 얘네. 우리 쪽 감는다.
하다, 하나, 컷.
전멸.
나이스.
Oh shit, bro.
어? 얘 방금, 아, 씨발 그랬는데?
네.
Oh shit, bro.
<laughs> 코쟁이 목소리였는데, 아, 씨발이라 그랬어.
한국어를 본 듯? <laughs> 나와야 된다.
아, 씨발. 나오세요.
나오세요. 선생님. 예.
나이스.
유비 유튜브각 나온다. 아, 이거 flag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집중해서 1등 해야 돼요.
사방 flag인데 보인다.
네.
여기 바로 넘어서 나무.
핑클 좀.
오른쪽. 뭐야?
왜 잘 들어가, 계속. 저 보인다. 안 쐈어요?
하나 컷.
하나 왼쪽.
까파펑.
살리러 간다. 아까 쳤어요. 아니, 소리 들림.
정밀공습, 정밀공습, 정밀공습. 오!
와, 아이고, 이 아니라 그거였어.
정밀공습, 정밀공습.
안에 있겠다.
나 삥이 없네. 나 군수품 하나 살게. 그러면 군수품.
오케이, 오케이.
삥이 필요할 것 같아.
저 끝에 한 팀, 어디 한 팀? 저 근처에 다.
여기 하나 있고. 지들끼리 싸운다. 그 군수품 먹고 가자.
오케이.
죽이자 이제.
먹었다. 내 끝에 있다. 저 핑.
2대2.
못 올라오게.
나 확산탄.
Loader 2-0, good copy.
잠깐만. 나 내 확산탄 때문에 유비 에임 떨릴 수도 있어.
폭탄. 저쪽으로 쐈다, 확산. 네.
우리 너무 가까이 있나?
여기 밑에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각을 너무 못 벌린 것 같은데 지금.
오른쪽 도는 거 봄. 네.
나 왼쪽 클리어 시키는 중.
네, 밑에만 보자.
아, 확인, 확인, 확인.
하나 쓰러져.
전멸.
나이스.
승리.
됐다.
나이스! <laughs> 아이, 막판에 각 하나 제대로 뽑았네.
좋았어. 진짜 완벽한
아,
찐막 치킨 먹.
유튜브 가격 다 뽑았다.
완벽했다, 완벽.
와, 진짜 완벽, 완벽 그 자체.
어허.
와,
살짝 현성님 느낌 나서 됐다.
<laughs> 둘이서 39kill 했어.
아.
6000딜씩 하고. <laughs> 39kill.
몇 킬 했다고요?
39K.
와,
아,
이거 전래 코만도 관리. 전래 코만도 관리 듀오.
아쉽다. 한 개만 더 먹어서 싹 40kill이 깔끔했을 텐데. 아, 1kill이 아쉽네.
와, 39kill인데 딜은 몇이에요, 그럼?
까비, 까비.
둘이에서 12,000딜, 12,500딜.
음, 잘 드셨네, 킬, <laughs> 다들.
아, 골 결정력이 좋았다
네.
야무짝지게 꼴대 올리셨네.
이번에. <laughs> 아, 깔끔했네. 너무 스무스했다.